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비뇨의학과 전문의 서지윤입니다. 오늘 이 영상을 찍게 된 이유가 있어요. 지난 15년 동안 진료실에서 수많은 남성 환자분들을 만나왔는데요. 그 중에서도 가장 많이 받는 질문 중 하나가 바로 이겁니다. 선생님, 자위를 자주 하면 전립선에 안 좋은가요? 이 질문을 하실 때 환자분들 표정을 보면 정말 걱정이 많으시다는 게 느껴져요. 어떤 분은 인터넷에서 무서운 글을 읽고 오셨고 어떤 분은 친구한테 잘못된 이야기를 들으셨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직접 의학적 근거를 바탕으로 확실하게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매일 자위를 하면 전립선에 어떤 변화가 생기는지, 그리고 그게 정말 나쁜 건지 좋은 건지 끝까지 보시면 여러분이 갖고 계셨던 궁금증이 확실히 풀리실 거예요. 먼저 전립선이 뭐 하는 기관인지부터 간단히 설명드릴게요. 전립선은 방광 바로 아래에 있는 호두만 한 크기의 분비샘입니다. 남성에게만 있는 기관이에요. 이 작은 기관이 하는 일이 뭐냐면 정액의 약 30%를 차지하는 전립선액을 만들어냅니다. 이 액체가 정자를 보호하고 영양분을 공급하는 역할을 해요. 그러니까 전립선 없이는 건강한 생식 기능을 유지하기 어렵다는 겁니다. 그런데 이 전립선이 성적 활동, 그러니까 성관계든 자위든 사정을 할 때마다 직접적으로 관여합니다. 사정할 때 전립선이 수축하면서 전립선액을 요도로 밀어내거든요. 그래서 성적 활동의 빈도가 전립선 건강에 영향을 미칠 수밖에 없는 겁니다. 자, 그러면 본격적으로 매일 자위를 했을 때 전립선에 어떤 일이 벌어지는지 하나씩 살펴볼게요. 첫 번째로 말씀드릴 건 전립선의 기능 향상과 적응입니다. 매일 자위를 하면 전립선에 어떤 일이 생길까요? 가장 먼저 나타나는 변화는 전립선이 더 열심히 일하게 된다는 겁니다. 사정을 할 때마다 전립선은 전립선액을 만들어서 분비해야 하잖아요. 매일 이 과정을 반복하면 전립선은 마치 운동을 꾸준히 하는 근육처럼 그 기능에 적응하게 됩니다. 제가 진료실에서 만난 60대 환자분 한 분이 계셨어요. 이분이 선생님, 저는 젊을 때부터 꾸준히 해왔는데 괜찮은 건가요? 라고 물으시더라고요. 검사해보니까 전립선 상태가 아주 양호하셨어요. 물론 이게 자위 덕분이라고 단정할 순 없지만 적어도 해가 되지는 않았다는 증거죠. 전립선이 규칙적인 자극에 적응하면 전립선액 생산 능력이 오히려 향상될 수 있습니다. 수요에 맞춰서 공급을 늘리는 거예요. 이런 적응 반응은 대부분의 경우 해롭지 않습니다. 다만 한 가지 주의할 점이 있어요. 너무 잦은 자극으로 인해 전립선이 일시적으로 커질 수 있다는 겁니다. 이걸 의학용어로 전립선 비대라고 하는데요. 이 경우 골반 부위에 묵직한 느낌이나 압박감을 느끼실 수 있어요. 하지만 이건 대부분 일시적인 현상이고 휴식을 취하면 자연스럽게 돌아옵니다. 두 번째는 일시적인 부종과 혈류 변화입니다. 성적 흥분 상태가 되면 우리 몸에서 골반 부위로 혈류가 확 증가해요. 이건 자연스러운 생리 현상입니다. 전립선도 마찬가지로 혈액 공급이 늘어나면서 약간 부풀어 오르게 됩니다. 사정 후에 이 부기가 바로 빠지는 게 아니에요. 혈류가 정상화되고 긴장이 풀리는데 시간이 좀 걸립니다. 그래서 잠깐 동안 부종 상태가 유지되는 거죠.
매일 자위를 하시는 분들은 이런 부종과 이완의 사이클을 반복적으로 경험하게 됩니다. 이게 나쁜 걸까요? 대부분의 경우 아닙니다. 하지만 일부분들은 이 과정에서 전립선이 점점 더 민감해진다고 느끼실 수 있어요. 골반 부위에 가벼운 욱신거림이나 충만감을 느끼시는 분도 계십니다. 제가 강조드리고 싶은 건 이런 느낌 자체는 해롭지 않다는 거예요. 하지만 만약 통증이 지속되거나 점점 심해진다면 그건 다른 문제가 있을 수 있다는 신호입니다. 염증이나 감염 가능성을 확인해 봐야 해요. 그럴 땐 꼭 병원에 오셔서 검사를 받으시길 바랍니다. 세 번째로 말씀드릴 건 전립선 배출 개선 효과입니다. 이 부분이 사실 가장 중요한 내용 중 하나예요. 사정이라는 행위는 전립선 입장에서 보면 청소를 하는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전립선이 만들어낸 분비물을 밖으로 내보내는 거거든요. 규칙적으로 사정을 하지 않으면 어떻게 될까요? 이 분비물들이 전립선 안에 계속 고이게 됩니다. 고인 물이 썩는다는 말 아시죠? 비슷한 원리예요. 분비물이 오래 정체되면 불쾌감이 생기거나 심하면 감염 위험이 높아질 수 있습니다. 여기서 한 가지 중요한 연구 결과를 말씀드릴게요. 이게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부분인데요. 미국 하버드 대학교에서 진행한 대규모 연구가 있습니다. 약 3만 명의 남성을 18년 동안 추적 조사한 연구예요. 결과가 뭐였냐면 한 달에 21회 이상 사정하는 남성이 사회에서 7회 사정하는 남성에 비해 전립선암 발생 위험이 약 20% 낮았습니다. 이 연구 결과를 처음 접했을 때 저도 굉장히 흥미로웠어요. 물론 이게 자위만의 효과는 아닙니다. 성관계를 통한 사정도 포함된 거예요. 중요한 건 규칙적인 사정 자체가 전립선 건강에 도움이 될 수 있다는 겁니다. 왜 이런 결과가 나왔을까요? 학자들은 이렇게 설명합니다. 규칙적인 사정을 통해 전립선 내에 축적될 수 있는 발암물질이나 독소들이 배출된다는 거예요. 전립선을 깨끗하게 유지하는 효과가 있다는 겁니다. 그런데 여기서 균형이 중요합니다. 배출이 좋다고 해서 무조건 많이 하면 좋은 게 아니에요. 전립선이 쉴 틈 없이 계속 분비물을 만들어내야 하면 그것도 피로해집니다. 충분한 회복 시간 없이 계속 자극하면 오히려 가벼운 염증이 생길 수 있어요. 그래서 적절한 빈도가 중요한 겁니다. 그러면 도대체 몇 번이 적당한 건지 궁금하시죠? 이게 사실 가장 많이 받는 질문이에요. 제가 15년간 환자분들을 보면서 내린 결론은 이렇습니다. 개인차가 있지만 일반적으로 일주일에 2회에서 4회 정도가 적당합니다. 물론 이건 평균적인 가이드라인이에요. 20대와 60대가 같을 수 없잖아요. 나이가 들수록 회복 시간이 더 필요하니까 그에 맞춰서 조절하시면 됩니다. 네 번째는 전립선 민감도와 호르몬 변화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전립선은 남성 호르몬, 특히 테스토스테론과 디하이드로 테스토스테론에 아주 민감하게 반응하는 기관이에요. 이 호르몬들이 전립선의 성장과 기능을 조절합니다. 자주 사정을 하면 호르몬 수치에 미세한 변동이 생길 수 있어요. 우리 몸이 증가한 성적 활동에 반응하는 거죠. 일부 남성분들은 이런 호르몬 변동으로 인해 전립선 민감도가 높아졌다고 느끼실 수 있습니다. 골반 부위 감각이 더 예민해지거나 활동 후에 가벼운 불편감을 느끼시는 거예요.
특히 전립선 비대증이 이미 있으신 분들은 이런 민감도 증가를 더 뚜렷하게 느끼실 수 있습니다. 또 한 가지, 호르몬 변동은 정액의 농도나 양에도 영향을 줄 수 있어요. 매일 자위를 하시는 분들 중에 요즘 정액이 묽어진 것 같다거나 양이 줄어든 것 같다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이건 전립선과 정낭이 분비물 생산 속도를 따라가지 못해서 생기는 현상입니다. 해롭진 않지만 휴식을 취하면 다시 정상으로 돌아와요. 다섯 번째로 말씀드릴 건 회복시간 연장과 전립선 피로입니다. 매일 자위를 하면 전립선과 주변 조직들이 끊임없는 자극과 회복의 사이클을 겪게 됩니다. 전립선은 적응력이 뛰어난 기관이지만 지속적인 스트레스는 소위 말하는 전립선 피로를 유발할 수 있어요. 이 피로감은 갑자기 나타나지 않습니다. 서서히 진행돼요. 분비물 생산, 흥분 시 부종, 사정 시 수축, 이 사이클이 반복되면서 축적되는 거죠. 이 피로의 주요 징후 중 하나가 사정 후 회복 시간이 길어지는 겁니다. 오르가즘이 예전만 못하다거나 뭔가 덜 만족스럽다고 느끼시는 분들 계시죠. 이건 전립선과 골반 근육이 사정 사이에 충분히 회복하지 못하고 있다는 신호일 수 있어요. 또한 여러 번 자위 후에 골반 부위의 둔한 통증이나 가벼운 불편감이 더 뚜렷해질 수 있습니다. 전립선 피로는 배뇨 습관에도 영향을 미칠 수 있어요. 전립선이 요도를 감싸고 있기 때문에 가벼운 자극이나 염증이 생기면 소변 흐름이 약해지거나 소변을 자주 보고 싶은 느낌이 들 수 있습니다. 이런 증상들은 대부분 휴식을 취하면 저절로 좋아집니다. 하지만 중요한 건 이런 증상들이 전립선도 우리 몸의 다른 기관들처럼 적절히 쉬어야 한다는 걸 알려준다는 거예요. 이 피로를 줄이려면 루틴에 휴식일을 넣는 걸 고려해 보세요. 전립선이 완전히 회복할 수 있게요. 수분 섭취를 충분히 하고 염증을 줄이는 음식들, 특히 오메가3 지방산, 아연, 비타민 E가 풍부한 음식을 드시면 전립선 건강과 회복력에 도움이 됩니다. 여섯 번째는 전립선 자극이나 염증 위험입니다. 매일 자위를 했을 때 생길 수 있는 또 다른 영향은 전립선에 가벼운 자극이나 염증이 생길 가능성이에요. 특히 강하거나 오래 하는 경우에 그렇습니다. 사정할 때 전립선은 강하게 수축해서 정액을 내보내는데 이 동작을 자주 반복하면 분비샘의 민감도가 높아지거나 자극이 생길 수 있어요. 전립선 자극은 여러 형태로 나타날 수 있습니다. 어떤 분들은 아랫배나 회음부, 그러니까 음낭과 항문 사이 부위에 지속적인 충만감이나 통증을 느끼실 수 있어요. 또 어떤 분들은 사정 후에 가벼운 작열감이나 따끔거림을 경험하시기도 하는데 이건 분비샘이 과자극됐을 수 있다는 신호입니다. 어떤 경우에는 이 자극이 전립선염으로 발전할 수 있어요. 전립선염은 전립선의 염증으로 골반 불편감, 배뇨 곤란, 발열 같은 더 심각한 증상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전립선염이 주로 세균 감염과 연관되어 있긴 하지만 비세균성 유형은 가끔 과도한 전립선 자극 같은 생활습관 요인과 연결될 수 있어요. 자극 위험을 줄이려면 조심해서 자위하는 게 필수입니다. 충분한 윤활제 사용, 과도하게 거친 방법 피하기, 분비샘이 회복할 시간 주기 등이 전립선을 과도한 스트레스로부터 보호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불편감이 지속되거나 악화되면 반드시 의사와 상담해서 잠재적인 기저질환을 확인해 보셔야 해요. 일곱 번째로 말씀드릴 건 호르몬 변화가 전립선 기능에 미치는 영향입니다. 앞서 간단히 언급했지만 좀 더 자세히 설명드릴게요. 매일 자위를 하면 전립선에 물리적 영향만 주는 게 아니라 분비샘의 호르몬 환경에도 영향을 미칩니다. 전립선은 테스토스테론과 그 가장 강력한 형태인 디하이드로테스토스테론에 특히 민감한데 이 호르몬들이 전립선의 성장과 기능을 조절해요. 자주 사정하면 이들의 균형에 부드럽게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자위가 일상적인 습관이 되면 몸은 호르몬 메커니즘을 최적화해서 적응합니다. 이건 정액 생산의 변화로 이어질 수 있어요. 전립선과 정낭이 수요를 맞추려고 더 열심히 일해야 하거든요. 남성분들은 정액의 농도나 양의 변화를 알아차리실 수 있는데 이건 분비샘 활동과 호르몬 균형의 변동을 반영하는 겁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이런 호르몬 변화들은 전립선 민감도에도 영향을 줄 수 있어요. 어떤 분들은 분비샘 활동 증가로 인해 더 강렬한 오르가즘을 경험하실 수 있고 반면에 쾌감이 줄어든다고 느끼시는 분들도 계세요. 또한 반복적인 사정은 테스토스테론 수치의 일시적인 하락으로 이어질 수 있는데 몸이 호르몬 저장량을 보충하려고 노력하기 때문입니다. 이런 변화들은 일반적으로 경미하고 가역적이지만 균형의 필요성을 강조합니다. 적절한 영양, 규칙적인 운동, 효과적인 스트레스 관리를 통해 최적의 호르몬 균형을 유지하는 것이 잦은 활동 중에도 전립선 건강과 기능을 지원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여덟 번째이자 마지막으로 전립선 건강에 대한 장기적 영향을 말씀드리겠습니다. 결국 매일 자위가 전립선 건강에 미치는 장기적 영향을 고려하는 게 중요해요. 앞서 말씀드린 하버드 연구처럼 규칙적인 사정은 전립선암 위험 감소와 연관되어 있습니다. 이 예방 효과는 반복적인 사정을 통해 발암물질을 포함한 해로운 화합물들을 배출하는 전립선의 능력에서 비롯된다고 생각됩니다. 연구에 따르면 성관계든 자위든 자주 사정하는 남성은 평생 전립선암에 걸릴 위험이 더 낮습니다. 하지만 규칙적 사정의 이점은 과도한 행위의 잠재적 위험과 균형을 이뤄야 합니다. 전립선 비대증이나 만성 전립선염 같은 기존 질환이 있는 분들의 경우 잦은 자위는 배뇨 문제나 골반 불편감을 포함한 증상을 악화시킬 수 있어요. 게다가 시간이 지나면서 분비샘에 누적된 부담은 만성 염증이나 민감도 증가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이 점을 최대화하면서 위험을 제한하려면 균형 잡힌 접근이 필수입니다. 몸의 신호에 주의를 기울이고 휴식 기간을 포함시키고 필요할 때 의료 전문가와 상담하는 것이 전립선의 건강과 힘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자, 여기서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질문에 답변 드릴게요.
진료실에서 정말 자주 받는 질문입니다. 선생님, 그러면 성관계를 자주 하는 사람은 자위를 안 해도 되나요? 성관계랑 자위가 전립선에 미치는 영향이 다른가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전립선 건강 측면에서 성관계와 자위는 본질적으로 같은 효과를 냅니다. 둘 다 사정을 통해 전립선을 비워주는 역할을 하니까요. 하버드 연구에서도 사정 빈도를 측정할 때 성관계와 자위를 구분하지 않았어요. 중요한 건 사정 자체의 빈도입니다. 그래서 성생활이 활발하신 분들은 굳이 추가로 자위를 하실 필요는 없어요. 반대로 파트너가 없거나 성관계가 어려운 상황이시라면 자위가 전립선 건강 유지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또 다른 질문도 많이 받아요. 선생님, 저는 몇 년 동안 전혀 안 했는데 그게 문제가 될까요? 오랜 기간 성적 활동이 없으면 전립선에 문제가 생길까 걱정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장기간 금욕이 직접적으로 전립선 질환을 유발한다는 확실한 의학적 증거는 없습니다. 하지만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규칙적인 사정이 전립선암 위험을 낮출 수 있다는 연구 결과는 있어요. 그러니까 건강이 허락하는 한 적절한 빈도의 성적 활동을 유지하시는 게 좋습니다. 물론 건강 상태 때문에 성적 활동이 어려우신 분들도 계시잖아요. 심장 질환이나 호흡기 질환이 있으신 분들 말이에요. 그런 경우에는 무리하지 마시고 다른 방법으로 전립선 건강을 관리하시면 됩니다. 정기적인 검진, 건강한 식단, 적절한 운동이 그 방법이에요. 마지막으로 전립선 건강을 위한 생활 습관에 대해 정리해 드릴게요. 적절한 빈도의 사정도 중요하지만 그것만으로는 부족합니다. 첫째, 영양 섭취가 중요해요. 아연, 셀레늄, 오메가3 지방산이 풍부한 식단이 전립선 기능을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호두, 등푸른 생선, 토마토, 브로콜리 같은 음식들이 좋아요. 특히 토마토에 있는 라이코펜이라는 성분이 전립선 건강에 도움이 된다는 연구가 많습니다. 둘째, 규칙적인 운동과 충분한 수분 섭취가 전반적인 건강을 증진시킵니다. 하루에 물 8잔 이상 마시는 게 좋아요. 운동은 격렬한 게 아니어도 됩니다. 매일 30분 정도 걷기만 해도 충분해요. 셋째, 몸이 보내는 신호에 귀 기울이세요. 불편감, 배뇨 습관 변화, 성적 만족도 감소 같은 증상을 무시하지 마세요. 이런 증상이 있으면 병원에 오셔서 검사를 받으시길 바랍니다. 넷째, 정기검진을 꼭 받으세요. 50세 이상이시라면, 아니 가족력이 있으시다면 45세부터 매년 전립선 검사를 받으시는 게 좋습니다. PSA 검사와 직장수지 검사, 이 두 가지가 기본이에요. 조기 발견이 가장 중요합니다. 전립선은 규칙적인 사정의 요구를 충족시키면서도 남성 생식 건강에 필수적인 역할을 하는 놀라운 기관입니다. 매일 자위는 배출 개선과 암 위험 감소 같은 이점이 있을 수 있지만 잘 조절하지 않으면 불편감, 민감도 증가, 피로 같은 문제도 유발할 수 있어요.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핵심은 균형입니다. 규칙적으로 하지만 적당히, 독일어로 표현하면 regelmäßig, aber mäßig라고 하죠.
자신의 몸 상태를 잘 살피시면서 무리하지 않는 선에서 적절한 빈도를 유지하시면 됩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겠습니다. 남성 건강에 관한 다른 주제도 다루어 보고 싶으니까 궁금하신 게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관심과 참여가 더 유용한 콘텐츠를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다음에 또 건강한 정보로 찾아뵐게요. 여러분, 건강하세요.